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시편 오십팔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시편 오십팔 편의 표제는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오십팔 편은 다윗이 지은 시인 것은 알겠지만 정확하게 어떠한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다만 시편 오십팔 편을 통해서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때 당시 악인들이 득세함으로 공의가 힘을 잃고 그릇된, 그릇된 재판이 횡행하던 그 어떤 시기에 아, 이 시가 지어졌다라는 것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중요한 구절들을 좀 살펴보면서요. 중간중간 또 마지막 부분에 이 시를 통한 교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통치자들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는 공의를 말해야 되는데 침묵하는 재판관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그들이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정의, 공의, 올바르게 판결해서 바른 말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침묵하고 있다. 이것이 그들의 잘못이다 라고 지적을 하고 난 이후에 이 절에 아직도는 게다가 오히려로도 번역이 가능한데 그들이 침묵하는 이유, 그들이 잘못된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근본 원인은 마음의 부패, 내면의 부패에서 시작된다라고 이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요, 아직도 너희가 중심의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 주는도다 라는 말을 통해서 그들이 이와 같은 행위의 근본 원인은 마음의 부패, 내면의 부패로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 절은 이들이 그릇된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원인으로 태생적인 악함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라고 기록을 함으로써 이 거짓된 잘못된 재판관들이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변질된 것이 아니다. 후천적인 습득에 의해서 변질된 것이 아니다. 존재 자체가 악이다. 태생적인 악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함으로써 성경이 말하는 원죄, 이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자범죄를 지어서 선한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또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악인들뿐만 아니라 다윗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죄악 중에 출생했다라는 시편의 고백을 통해서 본인도 성경의 원리 그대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불의한 재판관들도 마찬가지다라고 삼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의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팔레스틴 광야에 사는 뱀은 치명적인 독이 있어서 물리면 즉사할 수도 있는데 그들의 불의한 재판의 파괴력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귀머거리 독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기 위해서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라고 상징적으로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오 절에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다라는 것인데요. 대부분 훈련된 뱀들은 술사의 피리 소리를 따라 움직이고 춤을 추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들은 전혀 하나님의 공의, 도덕, 그리고 상식도 듣지 않는 상식에서도 벗어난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라는 것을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불의한 재판관들의 응징을 간구하고 있는데요. 육 절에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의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이는 그들이 연약한 동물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무기력하게 해주십시오 라는 간구의 내용이고요. 칠 절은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이는 그들의 삶이 오래지 않도록, 그리고 아무 위협이 되지 못하도록 간구하고 있고요. 팔 절에 소멸하여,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라는 말은 수분이 말라가는 달팽이처럼 이제는 힘을 잃어서 어떠한 악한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 절로 십일 절까지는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신속한 악인 심판의 확실성을 선언하고 있는데요. 다윗이 어, 이와 같은 악인들이 득세함으로 공의가 힘을 잃고 그릇된 재판관이 횡행하던 그 시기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심판은 확실하다, 하나님의 공의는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구 절에 한 번 더 간구하고 난 이후에 십 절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때에 의인이 악인의 보복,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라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 땅에서 실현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벽하게 성취된다 라는 것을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십일 절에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라는 말을 통해서 그때가 되면 사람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고요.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인정하게 될 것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완벽하게 믿고 신뢰하고 인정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불의한 재판관들, 공의 또 도덕과 윤리 차원에서도 벗어난 많은 불의가 실행됨으로써 이 세상을 비관하고 단순히 이 세상이 썩어만 간다라고 좌절하고 실망하는 이들이 있는데요. 다윗은 다윗 시대의 동일한 상황 앞에서 그들의 잘못을 하나님께서 책망해 주신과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는 완벽하게 실현된다라는 것을 신뢰했기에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와 같은 시기를 살아가고 있을 때에 다윗처럼 기도할 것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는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다윗처럼 인정하고 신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한 가지 교훈을 받는 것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이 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해라, 기도해라, 도고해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데요. 오늘날 통치자들, 재판관들이 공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통치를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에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 또 재판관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악인들이 득세함으로 공의가 힘을 잃고 그릇된 재판이 횡행하던 그 시대 가운데 그 일로 인하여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기도함과 동시에 또 하나님의 공의가 완벽하게 실현될 것을 신뢰했다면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날 동일한 믿음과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였사오니 더욱더 위정자들, 재판관들, 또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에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